정순영TV의 정순영입니다. 오늘 바람도 쐴 겸 제 고향 영광의 백수해안도로에 왔습니다. 백수해안도로의 이모저모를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건강365 계단인데요. 한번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 칠산갯길 300리 해서 노을길 생태 탐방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노을 전시관에서 또 건강365 계단 이쪽에 아까 지나온 모래미 해수욕장 등이 있습니다. 백수 해안 산책로하고 연계해서 계단이 형성되어 있어서 칠산정에 올라가서 주변 경관을 볼 수 있는 명소입니다. 여기가 건강 365 계단에 보이는 게 건강 365 계단이고요. 또 칠산정, 또 기념탑 등이 있어요. 여기가 앞에 보이는 게 칠산정입니다. 하면 불갑산 상사화로 유명하죠. 그리고 백수 해안도로 노을길은 이렇게 걸어서 갈 수가 있습니다. 노을 전시관에서 대신항까지 전망대 쉼터까지 있습니다. 곳곳이 볼거리가 많아요. 백수해안도로는요. 출신이라 영광군에 대해서 관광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영광의 먹거리는 굴비 한정식이 있고요. 민물장어, 간장게장, 청보리 한우, 보리떡, 백합, 보리새우, 맛조개, 덕자찜 다 먹어봤던 거예요. 그 다음에 영광에 왔을 때 사갖고 가야 될 게 영광 굴비, 56 송편, 천일염, 막걸리, 대마 할머니 막걸리, 간척지 쌀, 영광 딸기, 태양초 고추, 찰보리쌀, 설도 젓갈 유명합니다. 그리고 영광의 볼거리 구경이 있어요. 여기 지금 현재 있는 백수 해안도로가 있고요. 또 종교 4개 종교 문화유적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갑사, 그다음 칠산타워, 가마미 해수욕장, 불갑 저수지 수변공원도 예뻐요. 그 다음 숲쟁이 공원, 송이도, 천일염전 이렇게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사화 피는 굴비의 고향 영광. 제 고향은 저기 끝에 홍농읍 성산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은빛 물결, 아주 날씨가 좋아서 저 끝에까지 다 보이네요. 수평선, 정말 여기가 속이 확 트이는 곳입니다.
여기가 칠산바다입니다. 백수 해안도로에서 보는 바다 풍경, 동해안 온 듯한 느낌이죠. 가장 속이 확 트이는 이쪽이 백수 해안도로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평생 지속되는 로맨스이다. 오스카 와일드 말이네요. 저 자신을 많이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365 계단입니다. 점점 내려가 볼까요? 정말 초록초록 연두연두합니다. 칠산정이 멋지게 있고 하늘이 정말 맑아서 더 멋지게 보이네요. 여기가 노을종입니다. 노을을 보면서 종을 치는 노을종입니다. 노을이 진짜 아름답게 보이는 곳이에요. 여기
안 보이잖아. 아까 보이고.
여기 법성포 항구가 저쪽에 보이는데요. 백수해안도로 가는 길에 법성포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법성포입니다. 여기가 법성포 항구가 보입니다. 해당화 꽃이 피어 있네요. 해당화. 이게 저기 보이는 곳이 백제불교 도래지입니다. 여기 초록이
도로를 찍었 도로
이제 네, 너무 녹색이, 예, 초록 물결이, 예, 예, 녹색 터널입니다.
녹색 터널.
여기 백수해안도로에서 법성포로 이어지는 다리입니다. 다리 이름은 영광대교입니다. 칠산갯길 모래미 해수욕장입니다. 예전에 이쪽이 그 법성에서 배 타고 다녔던 곳인데요. 이쪽이 모래미 해수욕장입니다.
CC가 웨스트 오션 CC로 이름이 바꿔졌네요. 이쪽이 영광대교, 이쪽 옆에가 웨스트 오션 CC. 여기가 모래미 해수욕장이고요. 보이는 곳이. 저쪽 보이는 곳이 칠산바다입니다.
박물관 가는 길.
옥당박물관을 가보겠습니다. 옛날 지나만 갔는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이쪽이 옥당박물관입니다. 코로나로 휴관이 돼서 안으로 못 들어가요.
휴관이 돼서 못 갑니다.
네, 여기가 옥당박물관입니다. 영광이 옥당골이라고 해서 옥당 영광의 자료가 돼 있는 옥당박물관인데요. 안에는 못 들어가겠습니다. 백수해안도로에 있는데 옛날 지나만 가고 오늘은 이쪽 와봤는데 휴관하고 있습니다. 옥당박물관입니다. 나중에 이쪽 안에 들어가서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유채꽃이 예쁘게. 이쪽은 그냥 정자를 설립해 놓은 것 같은데요. 또 해안도로에는 이렇게 데크길이 해안으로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데크길을 따라서 쭉 해안선을 따라서 걸을 수가 있어요. 영광대교가 보입니다. 이쪽에 백수해안도로에서 법성포로 길이 나 있는 영광대교고요. 법성포 항구 저기 보이는 데는 이쪽이 강화미 해수욕장 가는 그런 노선인데요. 저 산 너머에 원전이 있죠.
백수 해안도로의 저쪽에 바다 끝에 수평선, 백수 해안도로에는 해당화가 가로수 꽃으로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수평선, 백수 해안도로는 이렇게 넓은 바다를 볼 수 있어요. 칠산사가 보입니다. 천년의 빛 영광 노을 전시관입니다. 영광 노을 전시관입니다. 이쪽에 가면 노을 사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글로리 비치, 여기 다시 올 때 글로리 비치 앞에 노을 전시관입니다. 백수 해안도로에는 그 멋진 커피숍이 많이 생겼어요. 레드힐 카페, 첼브루 카페 있고요. 정말 전망 좋은 곳에 커피숍이 예쁘게 지어져서 바다를 보면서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쪽에는 바다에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끔 있습니다. 연인들이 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새로 생긴 장소네요. 이쪽이 주차장 겸 쉼터가 생겼습니다. 지금 백수 해안도로에 점점 좋은 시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진짜 시원하고 멋있게 바다가 보이네요. 여기 미술관이 생겼네요. 하원 미술관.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림 감상 잠깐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한옥 별장입니다.
정말 멋있는 백수해안도로 광활한 바다 풍경. 백수 해안도로가 가까이 있어서 이렇게 멋진 곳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카페 107이네요. 카페틀 107. 여기가 벚꽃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벚꽃이 필 때도 아름답고 이렇게 벚꽃이 지고 녹색 물결일 때도 아름다운 곳입니다. 내가 자주 가는 노을 카페. <laughs> 이쪽이 노을 카페. 여기가 백수해안도로. 저기가 노을 카페. 노을 카페에서 친정 갔다 오면서 저 집을 많이 저는 다니는 편이에요. 녹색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진짜 신록이 아름답습니다. 백수해안도로 바다도 멋있지만 이 녹색 길도 멋있습니다.
응.
탑동 펜션 가는 길. 네.
그렇지. 이거 동네가 상당히 있다.
네, 이쪽에서
어, 인사 좀 많이 하네.
이쪽에 행사 많이 해요, 여기서.
아, 그러니까 아니 동네가 있고
예. 마리나 펜션도 있고, 테일 펜션, 마리나 베이 펜션.
여기 찍으라면 저기.
네, 여기가 백수 화살이, 풍력 발전소입니다. 바람이 오늘 많이 부니까 풍력 발전기가 잘 돌고 있습니다.
저쪽이 영광군 백수읍 하살이에요. 이쪽이 행사를 많이 했던 펜션이 많이 있는 곳입니다. 백수해안도로 큰 끝길입니다.
출발.
네, 다시 한번 백수해안도를 다시 돌아서 가겠습니다. 출발. 진짜 해안도로도 좋지만 녹색 이렇게 녹색에 초록이 물든 이런 길도 참 아름답습니다. 백수해안도로 벚꽃길입니다.
수평선만 딱 나오게. 와, 딱 돈 들여서 도로를 얼마나 깎아갖고 이렇게 해놨네. 와, 돈 들여서.
여기가 새로 생긴 쉼터인데요. 바다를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도록, 오, 여기는 좀 바다 아래가 보이게 돼 있어요. 한번 가볼까요? 좀 약간 바람도 불고 하니까 좀 무섭긴 하네요. 아이고, 좀 바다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곳이네요. 아우, 되게 어지러워요. <laughs> 네, 건너가야 되는데 정말 여기 바다가 보이죠? 이게 좀 무서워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백수 해안도로를 가장 바다의 근처까지 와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게 새로 생긴 곳이네요. 백수해안도로 새로 생긴 곳. 정말 여기가 다 바다가 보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좀 겁이 많으신 분은 좀 오기 힘든, <laughs> 걷기 힘든 곳이네요. 제가 저기 끝에까지 한번 가볼게요. 근데 상당히 바람이 불고 사실은 좀 무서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되게 무서운 곳이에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 영광에서 유명한 백수해안도로 유명한 글로리 비치입니다. 영무 파라드 글로리 비치, 영무 건설에서 이거를 운영합니다. 영무 파라드 해수찜, 해수 원천 글로리 비치 꼭 들려가세요. 영무 글로리 비치입니다. 영무 파라드. 영광 노을 전시관 앞에 영무 파라드 글로리 비치가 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곳이 영광 원전이 저기 보이네요. 나무가 쭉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배롱나무. 저기 보이는 곳이 저기는 홍농 가마미 해수욕장입니다. 항월이에요. 네. 네, 법성포가 보입니다. 여기 문화체험관. 백수 해안도를 지나는데 보리밭입니다. 지금 청보리. 어렸을 때 이거 구워 먹었던 생각이 나요. 보리밭. 대교가 보입니다.
백수해안도를 한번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다시 법성포로 갈 겁니다. 영광대교를 지나서. 여기가 옛날에 옥당시시였는데요. 웨스트 오션 시시로 이름이 바꿔졌어요. 여기 골프장입니다. 바다가 보이면서 골프를 치니까 아주 멋스럽다고 합니다. 여기가 영광 CC였던 웨스트 CC입니다. 여기는 영광대교를 건너갑니다. 여기 공사를 좀 도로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영광대교를 지나겠습니다. 네, 영광대교. 네. 야경도 좀 멋있는 곳이죠. 이게 백수해안도로에서 법성포로 가는 이 길이 홍농으로까지 이어져 있어요. 법성포로 가려면 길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법성포로 가고요. 직진으로 계속 가면 홍농까지 갑니다. 네. 영광대교, 법성에서 바라본 영광대교고요. 백제불교 도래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갈매기가 <laughs> 모여 있습니다. 갈매기. 여기는 백제불교 도래지 가는 길입니다. 백제불교 도래지를 향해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이 그 노을이, 여기 영광대교를 봐서 노을 사진이 가장 멋있게 나오는 곳이어서 이쪽에서 사진 작가분들이 많이 찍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갯바람 난다.
백제불교 도래지 가는 길에 영광대교가 올려져 있습니다. 아, 맞아. 부처님 오신 날 기념해서 연등이 이렇게 쭉 걸려져 있어요.